안녕하세요. 2023년 1월 13일 한국 주식시장 10분 요약해드리는 빡개미입니다. 오늘 저희 지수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코스피는 그래도 양호하게 끝난 모습입니다. 강보합권으로 끝났고 약 1% 조금 안되게 상승으로 마무리된 모습인데요. 양봉으로 끝난 모습이고, 코스닥은 오늘 보시면 <clears throat> 코스피보다 조금 오늘은 코스닥이 약했습니다. 그래서 장 시작하고 갭상승으로 좀 시작하다가 장 마지막쯤, 장 중간쯤에 조금 떨어지는 모습으로 나오다가 장 마지막쯤에는 그래도 시초가보다 조금 밑에서 마무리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제 소비자 물가가 조금 낮게 나왔기 때문에 미장이 좀 좋았고 저희 시장도 그래도 잘 방어된 모습으로 끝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<clears throat> 시장 전체적으로 조금 조용했던 장이었던 것 같고요. 오늘 코스피부터 말씀드리면 코스피는 거래대금 6조 8천억 정도 들어온 모습이고요. 외국인이랑 기관계에선 조금 들어온 모습으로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코스닥은 반대로 개인만 들어오고 외국인이랑 기관계에서 빠져나간 모습입니다. 거래대금은 5조 정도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매수 신호 발생.
그리고 오늘 상한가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<clears throat> 어제 해인이 상한가 갔죠. 그래서 어제는 제가 일정이 조금 있어서 어제 영상을 못 올려드렸는데, 저도 안 하고 보니까 시장에 어떤 곳으로 조금 돈이 들어갔는지 잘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방송하면서 말씀드리고 기록으로 남기면 기억에 조금 더 많이 남아서 되도록이면 진짜 웬만한 일정 아니면 웬만하면은 조금 저도 정리하는 겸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<clears throat> 상한가부터 말씀드리면 줌 인터넷이 오늘 장 마지막쯤에 상한가 들어갔는데요. <clears throat> 로봇 AI 관련으로 갔다고 보시면 되는데, 오늘 AI 관련으로 정부 산업 AI 내재와 전략 심의 확정 소식으로 오늘 AI 쪽이 굉장히 많이 갔는데요. 줌 인터넷이 오늘 대장으로 상한가 들어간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로봇주로 관련으로 조금 나눠놨었는데요. 오늘 뉴스 나오면서 AI 관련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로봇 관련 저는 테마로 좀 분류를 해놨었는데 장 거의 끝나기 한 2시쯤에 AI 관련으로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메타랩스 메타랩스는 패션 관련 테마인데요. 얼마 전에 제3자 유증 이슈가 있었는데 그 이슈 말고는 지금 정확한 이슈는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은 패스해드리고 오늘 SK 네트웍스 우선주도 패스해드리고 지어소프트가 오늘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요. 이커머스 오아시스 코스닥 상장 추진한다는 소식으로 오늘 아침부터 갭 상승으로 굉장히 많이 떴는데요. 오늘 오전에도 상한가 터치하고 오늘 25%로 상승 마감한 모습입니다. 오늘 <clears throat> 지어소프트는 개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테마를 이루면서 올라가진 않았고요. 코난테크놀로지, 오늘 AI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인공지능 챗봇 관련 테마이죠, 다. 그래서 챗봇 관련 테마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오늘 코난테크놀로지가 원래는 <clears throat> 1등으로 오르진 않았는데요. 장 마지막쯤에 갑자기 거래대금이랑 거래량이 동반하면서 장 마지막쯤에 상한가 터치를 못했을 거예요. 아마 28%까지 올라갔다가 24%로 상승 마감한 모습인데요. 신규주이기도 하고 오늘 AI 관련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. 코난 테크놀로지도 AI로 같이 묶어서 올라가긴 했었는데요. 셀바스랑 장 마지막 3시쯤에 이렇게 뉴스 나오면서 조금 떨어졌네요. 이거는 지금 2시 56분에 뉴스 나오면서 올렸다가 장 마지막쯤엔 떨어졌는데 AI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다 챗봇 관련 테마로 이루면서 올라가는 것 같고요. 신도기연이 수소 테마죠. 수소 테마로 제가 분류해놨는데요. 오늘 뉴스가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. 하지만 삼성전자 컴턴닷 양산 추진한다는 그 라이네이팅이라는 장비를 독점 공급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올라갔는데요. 이것도 개별주는 아니지만 오늘 삼성전자로 파워넷이랑 같이 올라갔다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파워넷도 삼성전자 뉴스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쌍방울이 뉴스 나오면서 올라갔는데요. 김성태 전 회장 자진 귀국한다는 그런 이슈로 올라갔어요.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슈가 조금 있었죠. 쌍방울 그룹주가 지금 비리, 의혹 이렇게 있었는데 자진 귀국한다는 그런 뉴스로 쌍방울, 광림, 비비안 이렇게 같이 그룹주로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저는 잘 보지 않았습니다. 이게 어떻게 조금 제대로 어떤 이슈로 올라가는지 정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 조사가 어떻게 끝날지도 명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하지 않았던 것 같고요.
더코디는 반도체 국산화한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. 그쪽으로 지금 올라간 것 같고 정확한 이슈는 없습니다. 그리고 바이브 컴퍼니, 이거는 아바타 관련 테마인데요. 이것도 AI 관련 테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AI 관련 테마로 같이 묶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거래대금이 100억 정도 들어왔네요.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AI로 구분해서 테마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픈엣지테크놀로지, 이게 오늘, 저는 오늘 이거를 매매했는데요. 이것도 오전에 AI 시대라고 해서 뭐 이렇게 뉴스가 나오면서 올랐어요. 근데 12시 47분쯤에 또 뉴스가 나왔었는데 AI 쪽으로 묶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반도체 자율주행 쪽으로 <clears throat> 분류를 했었는데요. 오늘 AI 관련으로 같이 묶어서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KT알바가 오늘 올랐는데요. 알파 이렇게 올랐는데 KT알파, 칼리버스와 맞손, 메타버스의 콘텐츠 공급 이런 이슈로 오늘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정확한 이슈는 없습니다. 아직까지도 AI 쪽으로 관련돼 있는지는 정확하지는 않고요. 그리고 핀텔이 이것도 신규주인데 AI 쪽으로 같이 묶어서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이게 스마트시티로 관련돼서 이때 이슈가 있었는데요. 지금까지는 이슈도 없고 거래대금도 많이 안 터졌지만 지금 AI 관련주로 오늘 같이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오전에 처음 AI주 챗봇 관련으로는 솔트룩스가 처음 오전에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. 그리고 솔트룩스가 제일 많이 오르고 그 다음으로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두 번째로 올랐었는데요. 솔트룩스는 장 중반쯤에 그래도 1등을 오픈 엣지한테 뺏겼는데 또 나머지 마지막 되니까 코난테크놀로지가 마지막쯤에 상승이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대장주로 바뀌었고요. 그래서 오늘 AI 관련 테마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. 그리고 다우데이타도 데이터 관련으로 모아데이터랑 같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 이슈는 AI 쪽 그리고 조금 로봇 쪽이 조정받으면서 조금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장 마지막쯤에 이렇게 조금 시세를 주는 모습으로 끝났습니다. 그래서 로보트 그리고 AI 관련 테마를 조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휴림 로봇도 마지막쯤에 좀 들어 올리는 모습으로 끝났습니다. 요즘 제가 매매가 너무 잘 안 돼서 많이 우울하긴 한데요. <laughs> 매매를 진짜 너무 못하는 것 같아서 이거 큰일입니다. 이거 해인도 지금 여기서 사서 어제 매매를 잠깐 했었는데 어제도 마이너스로 끝났고요. 오늘도 마이너스로 끝났는데 조금 이게 지금 제가 너무 짧게 짧게만 조금 보는 것 같아서 파동 전체를 좀 안 보고 너무 짧게 짧게 그 단타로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마음도 조급해지고 매매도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퍼스텍도 오늘 아침에 했다가 손절이 나갔고요. 조이시티도 오늘 아침에 이 첫 번째 상승 구간에서만 했으면 좋았는데 또 해서 손절 나갔고, 비덴트도 했다가 손절 나갔고, 솔트룩스를 저는 어제 매매를 안 했는데요. 엊그저께부터 매매를 계속 했었는데 buy가 안 나오네요. 이렇게 매매를 했었는데 이게 오늘 정확하게 시세를 주긴 하네요. 어제 음봉으로 좀 마무리 됐었는데, 그리고 오늘 솔트룩스에서 조금 손실이 많이 났습니다. 여기서 계속 건드려서 얘가 대장인 줄 알고 잡았는데 이게 대장이 너무 계속 바뀌어서 오픈엣지로도 바뀌었다가 그리고 코난 테크놀로지로도 바뀌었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이렇게 끝났고요. 비트나인은 여기서 잠깐 했는데 내동인 것 같아서 바로 팔았고, 오픈엣지를 여기서 다 못 팔아서요. 여기서 조금 더 샀는데 안 갈 것 같아서 팔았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약손절로 조금 나왔고, 핑거스토리가 오늘 갈출하는데 안 가서 이것도 약손절로 끝났고, 대표적으로 솔트룩스에서 손해를 많이 봤어요. 근데 적은 돈으로 오늘 정말 비중을 한 20만원, 30만원 정도로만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주가 지금 코스닥이 오늘 많이 요동을 쳐가지고 오전에 이렇게 요동을 많이 쳐서 오늘 좀, 원래 적은 금액으로 많이 했었는데, 이렇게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별 실현손익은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로, 이번 달 별로 되지도 않았는데 마이너스 80만원이네요. 이날이랑 이날 많이 마이너스가 돼서 됐고, 근데 플러스인 날이 별로 없습니다 지금. 그래서 매매를 정말 못하고 있고, 점점 더 못해지는 것 같은 느낌인 것 같고, 그래도 조금 빨간색을 봤던 날들도 좀 있었는데, 이게 정말 언제서부턴가 지금 계속 마이너스 나는 매매만 하고 있어서, 조금 더 주말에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, 제가 아직 단타로 <laughs> 해야 될지, 잘 모르겠네요. 지금 매매가 너무 잘 안 돼서 이렇게 올려드리는 것도 제가 정리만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주말 잘 보내시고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